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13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15장 1절에서 29절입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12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벧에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벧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벧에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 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오늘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세속적인 부유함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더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믿음의 열정을 가졌습니다. 실수도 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는 여부스 족속에게 시온산성을 빼앗아 다윗성에 자신의 궁전을 세웠습니다. 다윗의 가장 큰 소원은 다윗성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며 언약궤를 모시는 것은 곧 하나님을 다윗산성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모시기 위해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다윗에게 자신을 위한 궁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지 않는 삶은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화려한 궁전보다 거룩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기 위해 마음을 다하여야 합니다. 지난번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데 실패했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기 위한 열정과 기대가 부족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규례대로 언약궤를 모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성전을 섬기는 레위 자손 중 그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어야 합니다. 영적 열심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믿음의 열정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일을 온 이스라엘의 축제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가장 큰 행사이기 때문입니다. 그핫 자손은 성막의 기구들을 맡았고 므라리 자손들은 성막의 띠와 널판들과 기둥들을 맡았습니다. 게르손 자손들은 성막의 문장과 뜰의 휘장을 맡았습니다. 다윗은 대제사장 아비아달과 레위인들에게 자신들의 몸을 성결하게 할 것을 명령합니다. 성결하지 않은 사람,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멜 사람이나 성전 기구들을 운반할 자들이나 모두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성결과 함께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이제 모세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열심과 노력을 하나님 기뻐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다윗은 열정과 영성이 부족해서 실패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열정보다 우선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어 다윗은 레위 사람들로 찬양대를 조직합니다. 법궤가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백성과 기쁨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레위 지파는 각자의 재능에 따라 역할을 나누어 감당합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다윗은 레위지파 어른들에게 노래하는 자들을 따로 구별해 세울 것을 명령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은 말로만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소리를 높여 찬양으로 영광 돌려야 합니다. 온전한 찬양을 위해서는 전문 사역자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때는 최선을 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찬양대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찬양대의 대표로서 찬양대 전체를 지휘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노래하는 일과 놋제금 연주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에는 이처럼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서로 돕고 협력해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서열로 14명의 악사들이 세워졌습니다. 오베데돔은 하나님의 궤를 지켰던 자인데 전문 악사로도 세워졌습니다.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맡았고 스가랴 외 7명은 비파를 맡았습니다. 맛디디야와 5명은 수금을 탔습니다. 찬양대원들은 제각각 역할을 나눠 하나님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일은 개인이 혼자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지체들과 협력해 아름다운 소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나냐는 노래를 가르치고 인도했습니다. 그는 노래에 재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외에 7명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재능대로 하나님 나라를 섬기면 됩니다. 하나님은 한 개인에게만 특별한 재능을 주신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서로 다른 재능과 역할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자에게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고유의 재능을 주셨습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됩니다. 다양한 재능이 어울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공동체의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오는 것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며 최고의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이전과 달리 율법의 규례대로 법궤를 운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자 더 이상 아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재앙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죄악된 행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한 사람은 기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 미갈은 언약궤를 모셔오는 기쁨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영광보다 인간의 체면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미갈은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한 것이 가장 귀하고 소중한 사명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버지 사울처럼 인간의 헛된 영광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헛된 영광을 구한 미갈을 저주하셨습니다. 그녀는 죽는 날까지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자 체면을 생각하거나 눈치를 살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열정적으로 사모하고 표현하는 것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사모하며 인간의 욕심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공동체 안에서 내가 섬길 수 있는 영역을 찾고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